안녕하세요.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노규식입니다. 제가 아이들을 만나면서 마음속으로 갖는 생각 한 가지는 처음부터 공부를 싫어하는 아이는 없다 입니다. 그러니까 아이들을 바라볼 때 이 아이는 왜 공부를 싫어하게 됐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나눕니다. 그러다 보면 효과적인 또 실질적인 길을 찾아내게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함께 학교 같은 기회를 통해서 도울 수 있는 일도 의미가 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. 함께 학교는 마을인 것 같습니다. 여러 분야의 전문가 선생님들이 같이 참여하고 있잖아요. 전 이게 옛날 한 마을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예전에는 한 마을에 모여 살면서 이거는 뒷집 아저씨한테 <laughs> 물어보고 저거는 앞집 삼촌한테 물어보고 했었는데 따로따로 살다 보니까 그런 도움을 받기가 사실 너무 어려워졌거든요. 근데 이 함께 학교에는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이 함께 모여 있어서 마치 옛날 마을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. 이런 얘기를 제가 어디서 들은 적이 있는데 공부도 학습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. 내가 남들보다 뒤처질까 봐 두려워서 또는 맹목적으로 앞서고 싶어서 하는 공부는 괴로움도 너무 크고 얻는 것도 적은 것 같아요. 그것보다는 무엇을 이루고 싶고 어디로 가고 싶은지를 잘 생각해보고 끊임없이 그 길로 나갈 수만 있다면 언젠가는 도달하게 될 거다라는 믿음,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공부라는 게 모든 것이 다 편안하고 안정이 됐을 때 그때 하고 싶어지고 잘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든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된다면 저를 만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